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팔일 금요일 아침 인사드리겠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진행의 한태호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재 기자연결해서요, 도내 정치권 이슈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원주시가 결식위기 아동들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 편의점과 협력하는 아동 급식카드 결제 시스템 서비스를 확대 시행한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또 원주 법천사지 유적 전시관이 강원도 국립박물관으로 등록이 되었죠. 앞으로 운영 계획이 또 어떻게 되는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이십팔일 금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는 다음 달 십일까지 신혼부부 주거자금 대출이자 지원 사업의 추가 모집을 진행합니다. 이 사업은 신혼부부 가구가 전월세 주거자금을 대출받았을 때 연간 삼 퍼센트 범위 내 최대 삼백만 원까지 이자 상환액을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이 부부 합산 연소득 팔천만 원 이하 신청 가구를 대상으로 소득 기준과 자녀 수에 따라서 대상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강원 지역을 찾는 관광객 수가 석 달 연속 감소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관광재단에 따르면 올해 유월에 강원도를 찾은 방문객은 천이백이십구만 명으로 이는 전년 같은 기간에 대비해서 삼 퍼센트가량 감소했습니다. 또 방문객은 올해 사월부터 지난해와 비교해서 석 달 연속 감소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영월의 한국소방마이스터고등학교가 국내 최초로 십 대 소방공무원 두 명을 배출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올해 첫 번째 졸업생인 십팔 세 두 명은 강원특별자치도 소방본부와 경기도 소방본부에서 각각 진행했던 경력 경쟁 채용 소방공무원 채용시험에 당당히 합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 년 소방청의 지원으로 개교한 소방마이스터 고등학교는 팔십오 퍼센트의 재학생들이 소방설비 산업기사를 취득했고 소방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
네, 취재 기자 연결해서요. 도내 정치 이슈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원일보 정치부의 이하늘 기자 연결하죠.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너, 내년도 총선 이제 사월 십일, 음, 사일공 총선을 앞두고 또 여야가 공석이었죠. 지역의 당협위원장을 채우기 위한 절차에 돌입을 했습니다. 이 빠른 시일 내에 결정될 것으로 보이는데, 어, 국민의힘은 원주을, 어, 또 민주당 홍천 횡성 영월 평창 지역 위원, 이 두 곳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clears throat> 내년 국회의원 선거 구 개월을 앞두고 지역 조직을 이끌 수장을 뽑는 것이기 때문에 공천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 아니냐라는 해석이 나오면서 새 인물에 집중되는 분위기인데요. 국민의힘 조강특위는 어제 오후 원주을 당협위원장 공모에 신청했었던 김기홍 도의회 부의장과 최재민 도의원 등 신규 신청자 두 명을 대상으로 면접 심사를 진행했습니다. 어, 이날 이철규 사무총장 등 조강특위 위원들은 이들을 대상으로 도의원과 국회의원의 역할 차이, 그리고 내년 총선에 출마하게 될 경우 도의원 보궐선거가 불가피한 점, 그리고 일 년 넘게 공석이었었던 원주을 당협의 활성화 전략, 원주 지역의 정서 등에 관해서 심층적인 질문이 나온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에 앞서서 지난해 신청했었던 접수자인 권희중 변호사와 박동수 변호사, 안재윤 미래교육 아카데미 대표, 윤용호 전 중앙당 부대변인, 그리고 장승호 한국도시발전연구소 대표, 전병선 전 원주시의원 등 여섯 명에 대해서는 면접을 마친 상태입니다. 어, 이철규 사무총장은 앞서서 칠월 중에 공석인 전국의 사고당협을 정비한다는 계획을 밝혔었던 만큼 조강특위는 최대한 빠르게 당협위원장 임명을 결론 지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음. 네, 이 국민의힘 원주을 당협위원장 음, 신청한 그 면면을 보니까요, 좀 경쟁이 치열하군요. 알겠습니다. 자, 더불어민주당은 오늘 좀 결론이 날 수도 있겠군요. 최고위원회 의결만 앞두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조강특위는 지난 이십사일 강원특별자치도 내에 유일한 공석인 홍천, 횡성, 영월, 평창 등 전국 여덟 곳의 지역위원장 공모 신청자들을 대상으로 면접을 마쳤는데요. 어, 지난 삼 년 동안 직무대행으로 관리되어 왔었던 홍천, 횡성, 영월, 평창 지역위원장에는 허필홍 전 홍천군수가 단독으로 신청을 했고, 어, 단수 추천으로 최종 선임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민주당은 빠르면 오늘 이제 잠시 후에 열리는 최고위원회의에서 이 같은 내용으로 한 지역위원장 선임 안건을 의결할 예정입니다. 여야 모두 공석이었었던 지역 조직들을 재정비하면서 내년 총선 준비를 위한 전열을 가다듬고 있는데요. 이번에 선임되는 새로운 지역 수장들이 내년 총선에 공천을 또 받을 수도 있을지, 어, 이 부분도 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네. 물론 뭐 당협위원장이 총선 공천을 그대로 받는다라는 그 보장 못합니다만은 이 가능성은 상당히 좀 높아질 수밖에 없겠고요. 내년도 홍천, 횡성, 영월, 평창 좀 대진표가 어느 정도 좀 윤곽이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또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는 그 선출직 공직자 평가위원회를 가동시켰습니다. 음, 현역 국회의원들의 평가에 돌입을 했는데 이 평가 결과 내년 사월에 이 선거 공천 점수에 좀 반영될 예정이라고요.
네, 민주당 중앙당 선출직 공직자평가위원회가 지난 이십오일 첫 회의를 진행했는데요. 교수와 변호사 등 열두 명의 외부 인사로 인선을 완료했습니다. 앞서서 민주당은 지난 일월 중앙당 이 선출직 공직자평가위원회 위원장으로 송기도 전북대 정치외교학과 명예교수를 임명한 바가 있는데요. 평가위원들은 당헌 당규에 따라서 차기 총선 백 일 전인 내년 일월 일일까지 현역 의원들에 대한 평가를 마쳐야 합니다. 지금 현재 내부적으로는 십이월 중순까지는 현역 의원들의 평가를 마친다는 계획을 세웠는데요. 이들은 앞으로 회의를 통해서 세부적인 평가 기준과 방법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지난 총선에서 현역 의원들을 평가할 때는 의정활동이 삼백사십 점, 기여활동이 이백육십 점, 공약 이행활동이 백 점, 지역활동 삼백 점 등 총 네 개 분야의 천 점의 총점을 기준으로 평가를 했는데요.
음.
이 중에서 하위 이십 퍼센트로 평가된 의원들에 대해서는 경선에서 이십 퍼센트의 점수를 감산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네. 예, 아무래도 뭐 지난 총선과는 다른 기준을 세울 것으로 보이고 또 이 결과를 어떻게 소화할지에 대해서 좀 논의가 좀 더 필요해 보이는군요.
네, 지금 현재 현역 의원의 평가 기준과 결과 반영에 대해서는 논의는 좀 더 뜨거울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최근에 친명계 원외 인사들을 중심으로 한 특별 당규 개정연대가 평가 결과 하위 이십 퍼센트의 명단을 고-, 공개를 하고 경선 득표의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오십 퍼센트를 감점하라고 요구하는 등 현역 의원 평가 결과 반영의 강도를 높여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지금 김은경 위원장이 이끌고 있는 민주당 혁신위원회도 어, 지난 오월에 결정했었던 공천룰에 대한 개정의 필요성을 시사했기 때문에 논란의 지속은 계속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 친명계 원외 인사들은 이 평가 결과를 적극적으로 반영해라. 되도록이면 많이 흔들어라. 라는 거, 어, 받아들일 수 있겠고요. 아무튼 지금 이야기했으나마는 친명과 비명, 음, 또 이제 계파별로 좀 객관성, 또 이게 얼마만큼 그 검증 결과가 공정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자칫하면은 어, 좀 여러 가지 뭐 많은 또 <laughs> 문제를 내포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튼 뭐 상황이 앞으로 또 많은, 음, 전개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가운데 호남권, 이 경기 및 수도권 좀 긴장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만은 강원도 분위기는 어떤 것 같습니까?
네, 우선 호남권과 경기 수도권은 민주당의 현역 의원들이 굉장히 많은 곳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물갈이의 여론이 높아지고 있어서 현역 의원들의 불안감은 좀 더 커지고 있는 상태인데요. 그러나 상대적으로 강원도 내에서는 지금 지역구 여덟 석 중에서 두 개 석을 민주당이 갖고 있기 때문에 조금 그 호남권보다는 약간 긴장감은 덜한 편이 아닌가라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강원권 민주당 소속인 재선의 송기헌 의원과 초선의 허영 의원 등은 좀 비교적 안전지대에 또 머무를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현재 지금 임기 동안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킨 사례도 없고 또 지금 현재 송기헌 의원이 원내 수석 부대표를 맡고 있고 허영 의원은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을 맡는 등 의정활동이나 당내 활동도 비교적 활발한 편입니다. 특히 아직까지 당내에서 어, 내년 총선에서 이들 그 송기헌 의원과 허영 의원에게 도전하는 당내 후보군이 없다는 것도 굉장히 좀 안정적인 공천권에 들 수 있다라는 예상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네. 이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매번 총선 때마다 강원권 전석을 목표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이걸 역으로 이야기하면 그만큼 민주당에게 험지라는 것인데 현역 국회의원을 이렇게 바꿔치울 만큼 민주당이 좀 여유로운 상황은 아니겠죠. 좀 이 부분까지도 우리가 또 고려해서 봐야 되겠군요. 어, 강원도의회 부의장이 선거법 위반으로 위원직을 상실했어요. 이기찬 부의장이었는데 그 이후에 현직 도의원들 좀 경쟁이 또 시작된 것 같습니다. 현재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어, 좀 관행적으로는 선수에 따라서 부의장과 의장단을 좀 결정하는 편이 있는데요. 이번엔 초선 의원들의 경, 경쟁이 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영월의 윤길로 도의원은 어제 기자실에서 출마를 선언했는데요. 앞서서 한창수 도의회 기획행정위원장과 또 교육위원회 소속의 김기하 도의원이 부의장 출마를 공식화했기 때문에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경선이 불가피하고 있습니다. 지금 더군다나 이렇게 어, 윤길로, 한창수, 김기하 의원 이렇게 출마를 선언한 세 명의 의원 모두 기초의회 의장을 지낸 경험감이 가, 경험까지 갖췄기 때문에 만약에 선거를 하게 될 경우에는 경쟁이 더, 더욱더 치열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윤길로 의원은 어제 갑작스러운 부의장직 공석에 대해서 안타까움과 또 경선까지 치러야 하나에 대한 도, 고민이 있었지만 선수에 따라서 의장단을 정하는 관행을 혁신해야 된다고 생각했다고 도전 의지를 밝혔고요. 또 한창수 기획행정위원장도 의원들이 지역 주민들을 대표해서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돕고 싶다 이렇게 출마를 시사했습니다. 동해의 김기하 도의원도 초선 의원으로서 지난 일 년간 겪었었던 경험을 바탕으로 상임위원회별로 어려운 상황에 대해서 해결하고 싶고 또 끝까지 경선에 참여하겠다 이렇게 의지를 밝혔습니다.
네, 의장단의 경우에 다수 의석수를 차지한 정당이 관행적으로 선수에 따라서 정해져 오지 않았습니까?
어, 비교적 젊은 층에 속하는 김기홍 원주시 이 지역구의 의원이 또 부의장을 맡은 것도 삼선이기 때문에 어, 가능했던 것이습니다만은, 근데 이번에 두 명의 초선 의원이 도전장을 냈어요. 좀 관행을 깨겠다는 또 위치도, 위치도 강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 두 명의 초선 의원과 재선에 지금 현재 맡고 있는 상임위원장직을 내려놓고 부의장직에 도전하겠다는 이 재선 의원 이렇게까지 해서 세 명이 도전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국민의힘은 구월 임시회 전인 다음 달 십육 일쯤에는 의원총회를 갖고 결정하겠다는 방침을 세우고 있습니다. 박찬웅 원내대표는 현재로서는 세 명의 뜻이 확고한 데다가 끝까지 합의를 이루지 못하게 되면은 마흔두 명의 국민의힘 도의원이 모인 가운데 투표의 방식을 통해서 부의장을 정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정리하죠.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강원일보 정치부의 이하나 기자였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케이비에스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알찬 정보, 생생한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리포터 현장.
네, 원주시가 결식위기 아동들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요, 어, 편의점 업체들과 협력해서 아동급식카드 온라인 결제 시스템을 확대 시행한다고 합니다. 지금 이 내용 좀 어떻게 좀 전개되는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다현 리포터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자, 결식위기 아동들의 끼니 해결을 위해서 아동급식카드가 현재 시행되고 있는데, 이 편의점 일부에서 시행되던 것을 뭐 거의 모든 편의점이다라고 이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좀 사용처가 확대된다고요?
네, 맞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아동 급식 카드는 오프라인에서만 사용이 가능했고요. 가맹점도 사백여 개소로 한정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을 보완하고자 원주시는 일월부터 장, 카드사와 협업해 온라인 결제 시스템을 도입하게 됐는데요. 이 시스템 도입 후 가맹점도 육천오백여 개소로 증가했습니다. 올해 일월부터는 업무 협약을 체결해서 지에스 가맹점에서만 아동 급식 카드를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아동급식 이용 현황을 살펴보면 마트가 오십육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그 다음으로 편의점 이용률이 이십이 퍼센트로 높았습니다. 원주시에서는 추가로 아이들의 편의를 위해서 편의점 씨유와 협업을 진행을 해서 어제부터 편의점에서 모든 편의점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약 백사십여 종의 음식과 음료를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해 볼 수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원주시 보육아동과 이선희 팀장 이야기 들어보시죠.
원주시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신한카드와 업무 협약으로 온라인 결제 시스템을 도입하게 되었고 가맹점도 육천오백여 개소로 증가되었습니다. 또한 올해 일월부터는 지에스 리테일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여 우리 동네 지에스 앱을 활용하여 편의점, 도시락, 김밥류 등 간편식을 예약 주문을 하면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번에 추가로 칠월 이십칠일부터 씨유와 또 협약을 하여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약 백사십여 종의 음식과 음료를 구매 후 원하는 시간대에 씨유 편의점에서 찾아갈 수 있는 시스템을 도입하여 결식 위기 아동들에게 저렴하면서 영양가 있는 한 끼 식사를 제공하자던 취지에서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일단 지에스, 씨유 편의점이 이 사업에 이제 함께하는 거고요. 모든 편의점은 아니죠.
네. 네.
<laughs> 어, 상당히 좀 많은 편의점이다라고 이제 보면 될 것 같고, 이 아동 급식 카드, 음, 구체적으로 발급 대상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아동 급식카드는 결식 우려가 있는 십팔 세 미만 아동들에게 한 끼 식사를 제공하기 위해서 발급한 카드인데요. 현재 원주시에서는 천사백사십여 명의 아동 급식카드 발급 대상자가 있습니다. 이 대상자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수급자, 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또 기준 중위소득의 오십이 퍼센트 이하 가구에 해당되면 발급받을 수 있는데요. 이 발급 방법은 해당 아동의 거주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결식 위기 아동들이 이용할 수 있는 급식카드이기 때문에 신청과 동시에 발급이 가능하고요. 금액 충전 후에 바로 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 올해 원주시에서는 일일 일식을 팔천 원의 단가로 정했는데요. 아동 급식카드로는 두 끼까지 이용이 가능해서 일일 최대 결제 가능 금액은 만 육천 원입니다. 단 주류나 담배 등은 구매할 수 없게 돼 있고요. 밤 열한 시부터 오전 여섯 시 사이에는 이용이 불가능합니다. 현재 아동급식카드 사용처로는 마트와 편의점, 음식점, 제과점, 패스트푸드점 등 육천오백여 개의 가맹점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원주시는 결식 아동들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진행 중인데요. 보육아동과 이선희 팀장 이야기 들어보시죠.
지난 유월 말에는 선한 영향력 가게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게 되었는데요. 선한 영향력 가게는 전국 삼천백여 개소가 있고 원주시에서는 이십칠 개소가 있습니다. 음식점과 안경점, 의원 등 다양한 소상공인분들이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결식위기 아동들에게 보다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반기 보육아동과 사업으로는 시월 초에 영유아 한마음 걷기 대회가 있고 십일월에는 아동권리 옹호를 위한 기금 마련 행사로 음악회가 백운아트홀에서 개최됩니다. 희귀질환 아동에게 의료비를 지원해주는 행사이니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라겠습니다.
네, 아동 청소년들 식사를 해결할 수 있는 곳이 조금씩 뭐 넓혀진다고 하니까, 음, 좀 반갑습니다만은, 한 끼에 팔천 원, 하루에 이제 두 끼씩 만 육천 원이 이제 상한선이에요. 좀 아무래도 좀 영양가 높은 음식을 섭취하는데 조금, 음, 한계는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고 뭐 완전히 또 해결할 수도 없는 것이겠고, 아무튼 영양가 높은 음식 좀 끼니 해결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군요.
네, 이제는 온라인으로 먹고 싶은 음식과 음료를 주문하고 원하는 시간대에 편의점에서 찾아갈 수 있어서 아이들이 이전보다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동 급식카드의 경우 아이가 혼자 행정복지센터 방문이 어렵다면 부모와 함께 가거나 아니면 부모가 가도 발급이 가능하니까요. 해당되시는 분들 꼭 빠짐없이 발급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다현 리포터였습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 라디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각이 여덟 시 오십일 분이고요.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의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원주시 부론면에 위치한 법천사지, 거돈사지, 폐사지의 법천사지 유적전시관이 운영되고 있죠. 어, 그런데 이곳이 또 강원도 국립박물관으로, 어, 등록이 되었습니다. 자, 원주시 역사박물관의 이상훈 학예사 연결해서요. 지금 운영 계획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법천사지 유적 전시관 좀 먼저 소개부터 해주시죠.
네, 법천사지 유적전시관은 작년 십이월 말 개관한 박물관으로 사적 원주 법천사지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총사업비 칠십팔억 원을 투입하여 완공된 법천사지 유적전시관은 두 개 실의 상설 전시실과 기획전시실, 강당, 회의실 등 학역, 등을 갖춘 박물관입니다. 법천사지 유적전시관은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총 십 차에 걸쳐 진행된 발-, 법천사지 발굴조사를 통해 확인된 매장문화재 및 석조문화재를 보존 관리하기 위한 시설입니다.
네.
예, 유적 전시관 개관을 통해 남한강 유역 주요 폐사지 유적에 대한 효율적인 보존 및 정비가 가능해졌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런데 이번에, 어, 이 유적 전시관이 또 국립박물관으로 이제 선정이 되었습니다. 어, 앞으로 어떤 점들이 달라지는 건가요?
네, 우선 국립박물관을 등록하기 위해서는 등록 요건을 충족해야 됩니다. 이번에 등록된 일종 전문 박물관의 경우 등록 유물 백 점, 학예사 자격증을 소지한 학예사의 근무, 그리고 기타 시설 등을 갖추어야지 그 국립박물관으로 등록할 수가 있고요.
음.
법천사지 유적전시관은 당초 국립박물관 등록을 염두에 두고 전시관 건립 사업 사업을 진행하였기에 큰 문제 없이 국립박물관으로 등록될 수 있었습니다.
네.
이를 통해 문화체육관광부, 강원특별자치도 등 상급기관과의 독자적인 업무가, 업무 협의가 가능해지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또 뭐 박물관 활성화 사업비도 정부라든지 이제 도에서 또 지원받을 수 있게 이제 또 확실하게 근거가 이제 정립된 겁니까?
네네, 맞습니다. 현재 원주시 역사박물관에서도 박물관 운영 활성화를 위하여 도비 오십 퍼센트를 지원받아 박물관 활성화 도-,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비록 금액은 크지 않지만 정식 박물관으로 인정을 받는다는 점에서 그 의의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현재 전시되고 있는 문화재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음, 그리고 또 이제 방문객들을 위한 전시 콘텐츠도 어, 좀 더 또 다양해진다고 들었습니다만은 좀 어떤 계획들이 있는지요?
네네. 네, 그 국립박물관 등록 후 매장문화재 국가귀속 유임기관 지정을 위한 절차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현재 매장문화재 보호법상 발굴조사를 통해 수습된 유물들은 국가귀속되어 관리되고 있습니다.
음,
이러한 이유로 법천사지에서 출토된 유물들은 그동안 문화재청 산하기관인 국립중원문화재연구소에서 보존관리되어 왔습니다. 법천사지 유적전시관이 국가귀속 유임기관으로 지정받게 되면 이천이십 년 이후 발굴조사를 통해 수습된 유물들은 모두 법천사지 유적전시관에서 관리할 수 있기에 지금보다 더 다양한 기획, 특별기획전, 상설 전시 교체 등을 통해 관람객들에게 다양한 유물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네.
특히 국공립박물관과의 협업 전시를 통해 법천사지뿐만 아니라 법천사지와 비슷한 폐사지 유적에서 출토된 유물들, 유물들도 만날 수 있어서 다양한 주제의 유물을 만난다는 점에서 그 의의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또 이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또 기다리는 것이 국보 제백일 호죠. 원주 법천사지 지광국사탑, 이 원주 귀향이 또 이제 예정돼 있습니다만은 뭐 백십 년 만에 귀향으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복원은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고요. 어, 또 이제 귀향 전체 일정이 어떻게 잡혀져 있습니까?
네, 그 현재 지광국사탑의 보존 및 복원 처리는 완료된 상태이고 아직 지광국사탑의 복원 위치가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네. 음흠.
이에 원주시에서는 그 문화재청과 협의하여 조속한 시일 내에 지광국사탑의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하여 현재 관련 용역을 진행하고 있으며 빠르면 오는 십일월에는 문화재위원회에 관련 내용을 보고하여 지광국사탑의 위치를 확정하고자 합니다.
네. 네. 음, 아, 그러니까 일단은 그 원주 법천사지로 오긴 합니다만은 이 박물관 안에 놓을지 또 야외에 놓을지 이런 부분 좀 세밀한 부분들이 아직 결론이 안 났다는 거로군요.
네네, 맞습니다.
네. 현재 지금 그 논의가 이제 이루어지고 좀 최종 확정되는 것이 올해 연말쯤 될 것 같다고요.
네, 저희 지금 원주시에서는 올해 십일월 달에 위치를 확정하기 위해서 이제 문화재위원회의 내용을 보고를 하고 빠르면 올해 하반기에는 위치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위치가 결정이 되면 지금 계획으로 내년 상반, 빠르면 내년 상반기에는 그 완성된 모습의 탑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십사 년 내년이로군요. 좀 기대를 좀 하면서 또 귀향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 좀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원주 부론면 법천사지 일대가 이 남한강 유역의 역사, 문화, 교육 요람으로 이제 거듭나서요.
문화재 보호구역 확대, 또 경관시설물의 정비 등 이 종합정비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들었습니다. 향후 운영 계획 좀 이와 맞물려서 어떤 계획들이 있습니까?
네, 현재 그 이천십칠 년에 종합정비 계획 이후 오 년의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이천이십이 년에 그 이 차 종합정비 계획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에 공, 그 종합정비 계획에 따라 내년에는 법천사지 유적 전, 전, 전시관 주변으로 주차장이 조성이 될 예정이며, 지금, 어, 현재 그 사적지 내를 관통하고 있는 도로 역시 법천천을 따라서 우회도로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음흠. 네.
또한 국립박물관 등록은 향후 남한강 유역의 삼 대 폐사지 정비 관리를 위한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향후 국가귀속 위임기관 지정을 통해 법천사지 및 앞으로 정비가 예정이, 예정된 흥법사지 등에서 출토되는 다양한 유물의 확보와 사적지 정비 등을 통해 세계문화유산 잠정 목록으로 등재될 수 있도록 세계적인 계획을 수립하여 원주 시민들이 자긍심을 느낄 수 있도록 전시관 운영 및 폐사지 유적을 네, 보존할 계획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오늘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원주시 역사박물관 이상훈 학예사였고요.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